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는요, 꽃이 피는 줄기를 내는 어, 중심 줄기가 좌우로 어, 삐뚤삐뚤하게 그렇게 크는 식물이 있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은 섬쑥부쟁이입니다. 요즘 항염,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아, 이렇게 울릉도에서 이렇게 많이 재배하는 식물입니다. 아, 섬쑥부쟁이의 줄기 모습을 보니까요, 이렇게 줄기에 아, 아, 능선이 있어요. 능선이 있고, 어, 능선이 있는 부분이 조금 뭐랄까요, 굴곡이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촉감이 있고요. 잎은 한 장씩 어긋납니다. 잎은 한 장씩 어긋나는데요. 아, 잎 한 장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아, 잎 한 삼분의 일 지점까지는요, 거치가 없다가 그 이후에 거치가 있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고요. 중심맥이 뚜렷하고요. 아, 잎, 잎에 비해서 잎자루가 짧은 편이고요. 아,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새로운 가지를 내고 그 가지 끝에 이렇게 꽃을 피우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도 설명했듯이 이렇게 가지가 나는 쪽으로 줄기를 조금씩 방향을 틀어서 어, 가지가 골고루 햇빛을 받고 열매를 넓게 이렇게 꽃을 피울 수 있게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보면요, 또 외줄기가 올라와서 여러 개의 가지를 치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우는 특징이 있죠. 아, 잎을 만져보면요, 잎 윗면과 잎 아래면이 전부 맨질맨질합니다. 아, 털 같은 건 없고요. 아, 아, 그리고 잎자루 부분의 저 중심맥 부분이 조금 움푹 패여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줄기, 줄기 끝에서 꽃을 피우는데, 아, 꽃자루 하나에 꽃이 둘, 넷, 여섯, 일곱 개, 요놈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요놈은 둘, 셋, 일곱 개, 뭐 일곱 개에서 보통 열두 개 정도까지 꽃을 피, 피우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은 섬쑥부쟁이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